자, 오늘은요, 시편 팔십구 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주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지요. 오늘 우리가 살펴본 시편 팔십구 편은요, 다윗 왕조의 흥망성쇠, 흥하고 망하고 다시 회복하여 온전해지는 역사를 담고 있는 시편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다윗 왕조를 선택하셨고 다윗 가문에 크나큰 복을 내려주셨습니다. 우리가 이를 이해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선택과 언약이라는 개념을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창세기로 좀 넘어가 볼까요? 하나님께서는요, 아담과 하와에게 가인과 아벨이라는 자녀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가인이 아벨을 시기하여 아벨을 어, 가인이 쳐 죽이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인류 첫 살인사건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벨의 예배를 분명 기뻐 받으셨다고 성경은 이야기하죠. 이는 아벨의 혈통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이룰 사람이 태어날 수 있는 가능성을 내포해주고 있는 말씀이지요. 그런데 그 아벨이 자신의 친형에게 살해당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인류 첫 살인사건이었습니다. 사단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과 민족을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데 혈안이 된 영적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사람들은요, 이 땅에서 다양한 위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심지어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것이지요. 창세기 사 장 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죄가 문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하나님께서는요, 가인이 아벨을 쳐 죽이려 할 때 가인의 마음에 웅크리고 있는 악한 모티브나 어떤 심상을 보신 것이지요. 그리고 가인에게 그 악한 존재에 대해 말씀해 주셨습니다. 죄가 문에 엎드려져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분명한 기회를 가인에게 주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악한 존재는요, 저와 여러분들의 생각, 악한 문화, 좋지 않은 습관과 중독 증상을 통해 우리의 삶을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부분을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들을 이 세상에서 없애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들을 가리켜 성경은요, 선택받은 사람들이라 표현합니다. 사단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사람들을 통해서 인류를 구원하실 메시아가 세상에 오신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택받은 자들을 다양한 모습으로 핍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단은요, 가인을 통해 아벨을 죽였던 것이지요.
하지만 하나님은요, 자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 셋이라는 자녀를 아담과 하와에게 주셨습니다. 아, 아벨이 죽었는데 아벨의 자리를 하나님께서는 셋을 통해 메꾸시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볼 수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셋의 후손 중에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있습니다. 이들 모두는요, 하나님께 선택받은 백성들이었습니다. 야곱의 아들 중에 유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유다의 혈통을 통해 다윗이 태어납니다. 그리고 다윗은요, 이스라엘을 통일한 통일 왕국의 왕이 되지요. 하나님은 그 다윗을 주목하여 보셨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이를 성경은 이와 같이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 인용해드립니다. 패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내 뜻을 다 이루리라 하시더니, 하나님께서는요, 다윗을 가리켜 내 마음에 맞는 사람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선택했다는 다른, 다른 표현이지요. 다윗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죽을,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기지요. 그리고 다양한 죄도 짓습니다. 야, 선택받은 사람도 죄를 짓네요. 하지만 하나님은요, 다윗을 사랑하셨고 그 다윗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시겠다고 약속을 하십니다. 그것이 그 유명한 다윗 언약입니다. 하나님은 왜 다윗과 그러한 언약을, 언약을 하셨을까요? 그렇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선택을 받은 사람들을 통하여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이루실 유일무이한 분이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하나님이 선택하신 다윗과 그의 나라가 영원할 것을 말씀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다윗과 맺으신 다윗 언약의 내용입니다. 시편 팔십구 편 삼에서 사 절까지 있는 내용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나는 내가 택한 자와 택한 자와 언약을 맺으며 내 종 다윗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네 자손을 영원히 견고히 하며 네 왕위를 대대에 세우리라 하셨나이다. 여러분, 이것이 사무엘하 칠 장에서 말씀하고 있는 다윗 언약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 것이지요. 여러분, 언약은 일종의 쉽게 말하면 계약 또는 약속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계약과 약속은요, 상호적인 관계를 통해 체결되거나 이루어집니다. 이를 행위 언약이라고 말합니다. 성경에 등장하는 최초의 언약은 행위 언약이었습니다. 창세기 삼 장 삼 절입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였느니라.
창세기 삼 장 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언약은요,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가 맺은 행위 언약이었습니다. 이 언약은 상호 신뢰와 약속을 기반으로 체결된 언약이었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이 언약을 어기지 않는 한 하나님은요, 아담과 하와에게 영원한 생명과 에덴의 기쁨을 주셔야 했습니다. 아담과 하와도요, 에덴 동산에서 자신들의 뜻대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으나 한 가지만은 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선악과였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아담과 하와가 맺은 언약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일종의 계약이요 엄중한 약속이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 계약과 약속에는요, 상호 신뢰뿐 아니라 행동이 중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를 신학자들은 가리켜서 행위 언약이라 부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행위 언약은요, 누군가 신뢰를 저버리는 행동을 했을 때 깨어지는 언약이었습니다. 성경을 보면 행위 언약을 깨는 주체는 하나님이 아니라 무조건 사람, 인간이었음을 발견합니다. 그렇다고 하나님께서 인간을 포기하시겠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인간과 은혜 언약을 다시 체결하십니다. 이 언약은요, 상호 신뢰와 행위를 통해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자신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라는 성품을 가지고 일방적으로 일방적으로 인간과 계약 또는 일종의 약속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의 십계명이라는 행위 언약 이야기 바로 뒤에 성막 스토리가 등장하는 그 어, 의미를 여러분들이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십계명은요, 상호 신뢰와 행동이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지켜야 하는 것이 십계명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성막은요, 그리스도의 일방적 희생을 예표하는 은혜를 말씀합니다. 아하, 행위 언약 뒤에 바로 인간이 그것을 잘 지키지 못하는 것을 염두에 두고 바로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이야기하고 계시는 것이에요. 은혜 아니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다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다윗 언약은 여러분, 행위 언약일까요? 아니면 은혜 언약일까요? 그렇습니다. 은혜 언약입니다. 오늘 본문은요, 그 은혜 언약을 체결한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 본문 일 절 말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편 팔십구 편 일 절에 있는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영원히 노래하며 주의 성실하심을 내 입으로 대대에 알게 하리라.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여호와의 인자하심과 주의 성실하심이라는 하나님의 성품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 성품으로 하나님께서는요, 다윗과 언약, 은혜 언약을 맺으신 것이에요. 그것이 다윗 언약인 것입니다.
다윗 왕가가 아무리 잘났다고 하여도요, 우리가 그 왕가에서 제일 유명한 다윗의 삶에 벌어진 다양한 죄악들을 성경을 읽어본 사람들은 아실 것입니다. 우리만 알까요? 아닙니다. 하나님도 잘 아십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요, 다윗과 맺으신 다윗 언약을 끝까지 지키시다고, 지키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이신 예수님은요, 저와 여러분들의 행실을 통해 이 땅에 오신 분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의 인자하심, 즉 하나님의 무궁화, 무궁무진한 자비로우심과 성실하심, 즉 변치 않으시고 늘 한결같으신 그분의 성품에 기반하셔서 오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에 대해 시편 저자는 또한 이와 같이 이야기하지요. 시편 팔십구 편 이 절 말씀입니다. 내가 말하기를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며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하였나이다. 여러분, 인자하심이 영원히 세워진다. 뭔가 이렇게 어, 인격화해서 표현하는데 이것은 뭐냐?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이 두 가지의 말씀은 환유법을 사용하고 있는 것이에요. 환유법, 다윗의 언약을 말씀하고 있는 건데, 환유법이란 어떤 사물을 그것의 속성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 다른 낱말을 빌려서 표현하는 수사법입니다. 예를 들어 숙녀를 하이힐로 아니면 우리 민족을 흰옷으로 표현하는 방식이 바로 환유법입니다. 시편 기자는요, 다윗 언약의 성격과 기초가 사람의 행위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에 있음을 깨닫고 인자하심을 영원히 세우며라는 말을 하지요. 근데 이 뜻은 무엇이냐? 다윗 언약을 영원히 세우겠다라는 것이에요. 인자하심에다 다윗 언약을 넣어서 여러분들이 읽으셔야 돼요. 그리고 주의 성실하심을 하늘에서 견고히 세우시리라는 말은요, 다윗 언약을 하늘에서 견고히 하시리라 라는 뜻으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런 환유법을 통해 다윗 언약의 특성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그 성실하심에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행위 언약을 통해 하나님 앞에 미달된 채로 발견된 인류는요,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이라는 성품 때문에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은혜 언약입니다. 오늘 다윗 언약이 바로 그 은혜 언약의 내용을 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은혜가 얼마나 기이했으면, 여기서 말하는 기이하다는 뜻은요, 기적과 같았다라는 뜻이거든요. 하늘의 영적 존재들도요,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함을 통해 끝까지 지켜지는 다윗 언약이 기이했다라고 말합니다. 시편 팔십구 편 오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주의 기이한 일을, 기이한 일을, 기적과 같은 일을 하늘이 찬양할 것이며 영적 존재들이 찬양한다는 것이, 주의 성실도 거룩한 자들의 모임, 영적 존재들이 그 안에서 찬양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하늘과 거룩한 자들의 모임은 하늘에 있는 영적 존재들을 가리켜 말하고 있는 이야기인 것이지요. 저와 여러분들의 끊임없는 범죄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랑이 끝까지 회개하는 자들에게 유효한 것은 하늘나라에서도 기이한, 즉 기적과 같은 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참으심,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은요, 하늘나라의 천군 천사들이 봤을 때, 야, 그건 기적과 같은 것이다. 아무리 봐도 기적과 같은 것이다. 기이한 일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본문 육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은요, 그 기이한 일을 행하고 계신 하나님의 위대하심, 하나님이 위대하시기 때문에 그와 같은 기적과 같은 일들을 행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한 절만 인용해 드릴게요. 팔십구 편 십일 절 말씀. 하늘이 주의 것이요 땅도 주의 것이라 세계와 그 중에 충만한 것을 주께서 건설하셨나이다. 하늘과 땅과 세계와 그 가운데 모든 것이 하는 하나님께서 지으신 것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위대하시기 때문에 다윗과 언약을 맺을 때 행위 언약도 맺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은혜 언약도 맺을 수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성품으로 말미암아 그 언약을 맺을 수 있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지요. 다윗 언약은요, 하나님께서 다윗의 가문을 영원토록 지키시어 궁극적으로 그 가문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다는, 보내시겠다는 하나님의 인자함과 성실하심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이십 절에도 이십 절에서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을 가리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이 굉장히 길거든요. 그래서 다 읽어드릴 수는 없고 여러분 집에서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 삼십 절부터 분위기가 좋지 않게 되어집니다. 삼십 절, 내 법을 버리며, 아하, 택함 받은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은혜 언약을 분명히 맺으셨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그들이 방자히 여기고 가볍게 여겼던 것이에요. 하나님의 법을 버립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내 율례를 깨트리며 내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며. 야, 하나님께서는요, 은혜 언약 안에 있는 자들이라도 그들이 하나님의 법을 버리고 그분의 율례를 깨트리고 그분의 계명, 즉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무조건 참지 않는다고 말씀하십니다. 어? 목사님, 그럼 이 다윗 언약도 행위 언약이지 은혜 언약이 아니지 않습니까? 라고 질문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따라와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저와 여러분들의 행위 때문에 그 언약을 깨트리시겠다 아니면 깨트리지 않겠다고 오늘 성경은 얘기합니까?
팔십구 편 삼십이 절 말씀입니다. 삼십이 절, 내가 회초리로 그들의 죄를 다스리며 채찍으로 그들의 죄악을 벌하리로다. 아하, 그들이 은혜 언약 안에 들어와 있다 하더라도 범죄하면 하나님께서는요, 그들을 옳은 곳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인생의 회초리를 드셔서 고난을 가하시겠다는 것이에요. 우리의 행실이 그릇될 때 반드시 하나님께서는요, 인생의 회초리로 우리를 연단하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은혜 언약을 성취하셔야 하기 때문입니다. 일은 하나님께서 성취하셔야 하기 때문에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아니하시고 당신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 언약 안에 들어온 사람들을요, 회초리를 들으셔가지고 안 돼, 안 돼, 안 돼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시편 팔십구 편 삼십삼 절 그 결론입니다. 그러나 나의 인자함을 그에게서 다 거두지는 아니하며 나의 성실함을 폐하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인자함, 하나님의 성실함을 거두지도 않고 폐하지도 않겠다. 이 말은 뭡니까? 다윗이 좀 연약하고 그릇돼 했다 하더라도 다윗의 행실을 보고 내가 다윗 가문을 선택하고 다윗 가문을 축복한 것이 아니라 내가 다윗 가문을 선택하고 다윗 가문을 통하여서 이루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그 열심은 하나님의 성실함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이 있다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천국 가는 것은요, 우리의 행위의 티켓을 가지고 행위의 어떤 값을 치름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신실함과 하나님의 성실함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에 기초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다윗 언약을 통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끝까지 포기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인자하심이요 성실하심의 결정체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바라보는 자는 반드시 반드시 구원받습니다. 그렇다면 자신이 다윗 언약 안에 있다는 사실을 어떻게 알게 되겠습니까? 내가 믿음 안에 있다는 것, 내가 하나님 안에 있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초라한 인생의 한계를 인정하고 예수님께 나아갈 때마다 그 인자하심과 성실하심의 은혜를 경험하고 다시 일어나 하나님을 찬양하고 계십니까? 예배하고 계십니까? 말씀을 붙들고 계시다면 여러분들은 다윗 언약 안에 계신 분들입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것입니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 넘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자신의 인생의 한계를 인정하고 어린아이와 같이 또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철 얼굴 탁 철판 깔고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요, 다윗 언약 안에 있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런 분들은 행위와 상관없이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성실하심 때문에 다윗 언약의 성취자, 성취자 되시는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렇다고 그분들이 비도덕적인 삶을 내어놓지 않는 이유가 있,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이 무슨냐면요, 우리가 은혜 언약에 있다고 막 도덕적으로 어, 살지 않고 그릇되게 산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알아서 끌어주시겠지, 이런 운명론적인 신앙을 갖고 있는 분들 때문에 이 부분들을 좀 설명해 드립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은혜 언약 안에 있게 되어지면 하나님의 성실함과 인자하심을 맛보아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의 감사와 감동이 우리 안에서 성령을 통하여 일어나게 되어집니다. 그것이 거룩한 성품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행위를 통하여 의인으로 증명받는 거 아니라 내가 의인이기 때문에 내 안에 의인의 하나님의 성실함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막 생각이 나는 거예요. 깨달아지는 거예요. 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릇된 곳으로 가지 않으려고 하게 되어지는 윤리, 도덕, 성화의 삶이 우리 안에서 생긴다는 것을 말씀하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양심의 가책이 있고요, 자발적인 그런 순종이 우리 안에서 이루어지고요, 믿어 순종케 되어지는 것은 다 그 하나님의 은혜의 언약, 하나님의 성실하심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맛보아 알았기 때문에, 그것에 감사하기 때문에 성령님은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을 통하여 그와 같은 역사를 이루시는 것입니다. 시편 팔십구 편 사십구 절에 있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인용해 드립니다. 잘 보세요. 주여, 주의 성실하심으로 다윗에게 맹세하신 그 전에 인자하심이 어디 있나이까? 우리의 인생을 바라보면 초라합니다. 누더기와 같은 옷을 입고요, 날마다 작심삼일의 의지력을 갖고 있습니다. 그때 여러분은 이 기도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주여, 주의 성실하심으로 다윗에게 맹세하신 그 전에 인자하심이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 내가 좀 비록 부족하지만 내 안에 성실하신 하나님의 성실하심, 내 안에 하나님의 신실하심, 그것이 어디 있습니까? 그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그 성실하심을 좀 기억해 주십시오라는 그 기도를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것을 기억하시고 그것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울부짖으며 주 앞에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다윗의 가문을 멸망시키지 아니하시고 다윗의 그릇된 삶의 부분들을 하나님께서 다 끌어안으시고 다윗을 영원토록 온전케 하셨던 그 다윗 언약을 성취하셨던 하나님께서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서 다윗 언약과 같은 하나님의 신실하심, 하나님의 인자하심의 역사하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을 지키시고 보존하시고 온전케 하시는 역사가 있을 줄 믿습니다.